참 풍랑이 너무 아름답다. 안녕하세요, 스티브잡부입니다. 이 풍랑 그늘이 정말 좋은 여기는 함덕입니다. 함덕 그 마을 안쪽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플리마켓이 열리는데, 함덕 구구장이라고 주먹구구식으로 셀러들이 모여서 이렇게 플리마켓을 한다 그래서 함덕 구구장이래요. 예. 세 번째라는데 예, 이렇습니다. 위치는 그 달사막 뒤에 치치낭고인데, 여기 이제 셀러분들, 동네 분들이 모여서 옷도 팔고 뭐 나눔도 하고 뭐 그렇다고 하네요. 예. 그래서 밖에도 이렇게 계시고, 하여튼 굉장히 날이 좋은 주말에 동네 잔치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그래서 어, 뭐 이런, 이런, 이런 분도 계시고, <laughs> 뭐 이런 빈티지 컵이나 이런 식기류도 있고. 야, 이거 이쁘다. 어, 엄청 이쁘네. 음, 좋네. 그 요 안에는 빈티지 샵 같은 게 있고, 아, 아, 구제샵이네? 약간, 음, 심지어 이런 거는 무료 나눔이야, 무료 나눔. 음, 뭐 셔츠랑 이런 거 난리 났어.
아니 아니 혼내는 게 아니라 가격을 알려주고 가야 내가.
아, 이건 뭐예요? 어, 이건 뭐예요?
볶음국수요.
아, 볶음국수요? 아, 짜이도 있네. 아, 이러, 아, 이렇게 나오는 거야?
인도 마살라. 네,
아, 어, 맛있겠다. 아, 뭐 그림 그리시는 분도 있고, 여기가 이제 치치낭고인데, 예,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, 예, 아기자기한 것들이 되게 많아. 예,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
안녕하세요.
<laughs>
나 말리지 마.
음.
다 있어.
안 그럴 줄 알았는데. 아, 이건 뭐야? 야, 이거는 뭐, 이, 이게 뭐, 이게 뭐예요?
이거요?
이게 뭐예요?
술은 스페인이고 이 브루스케타라는 핑거 푸드는 이탈리아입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여기서 잠깐 남유, 남유럽 여행을 할 수 있는 거죠.
아, 아, 이 술 어디, 어디 있어? 이거 한번 봐도 돼요?
네. 여기에 진짜 과일값 아시죠, 요즘?
와, 네. 어,
근데 오렌지, 사과, 블루베리, 포도 이렇게 들어갔거든요.
오렌지, 사과, 블루베리, 포도?
네. 저에게 남는 건 희생뿐입니다.
어.
<laughs> 사랑과 희생뿐.
아, 이렇게 해서 이제 샹그리아 한, 한 잔하고 브루스케타.
네. 네, 이렇게 이제 핑거 푸드로 같이 안주처럼 먹게.
어.
제가 이거 올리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
아, 네네네네.
지금 이렇게 살짝 붓고 이 바람이 있어서 잘 안 부어지는데,
어, 야, 씨.
제가 원래 이거 되게 즐겨서 여름에 집에서 해먹던 요리예요.
어,
근데 처음 해보는데 이렇게 상업적으로는 진짜 아낌없이 재료들을 보시면 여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. 오,
야, 그렇게 나온다고?
네, 이거 원래 두 개인데 제가 세 개 드렸어요. 연서 하나 주세요.
와, 맛있겠다. 아, 이렇게. 아, 사신 거구나.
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잔돈 없으시죠? 네. 혹시 카카오 계좌이체 안 되나요?
어, 많이 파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야, 지금 그렇게 뭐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, 아, 윤진이도 지금 여기서 구경 중이에요. 윤, <gasps> 윤진아, 뭐 보고 있어? 반지? 아우, 정신, 정신 팔렸어. 어? 뭐, 얼- 얼마인데? 팔만 얼마래? 야, 그럼 못 사지. <laughs> 야, 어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성함이
어, 저 행자 리따입니다. 행자 리따.
왜 행자 리따예요?
어, 리따는 그 세뇨리따의 리따고, 행자는 제 어릴 때부터 그냥 약간 애칭?
어, 어, 어. 아, 니, 내, 별명?
예.
어, 뭐 파시는 거예요?
저는 그 중고 의류랑 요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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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진짜? 그렇게?
네, 이렇게 해서,
어,
아이고, 네, 이렇게 해서 파는 거예요.
천천히, 천천히. 어, <laughs>
이렇게 해서 일본 뽑기를 뽑으시면 이렇게 핸드폰 스트랩이나 키링을 만들어 드려요.
어, 어, 어. 아, 진짜?
이거 제가 일본에서 사왔어요. <laughs> 네.
아, 이거를요? 어, 어, 되게 멋있다.
제작해왔어요. 엿장수 판때기.
이야, 그 여기 나오신 지는 얼마 됐어요?
저 지금 여기가 이제 삼 회째 마켓인데 지금 세 번째 다 나왔어요.
아, 다 나왔어요?
예, 예.
아, 여기가 다른 데하고 좀 어때요?
여기는 조금 다른 데보다 더 사람 사는 정이 있는 마켓 같아서 제가 다른 마켓도 여러 번 나가봤는데 좀 여기가 제일 좀 친근감도 가고 또 이렇게 깎아주는 맛도 있고 좀 너무 상업적이지 않아서 저는 매번 참여하고 있어요.
그럼 여기는 그냥 하고 싶은 셀러분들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?
선착순으로.
아, 선착순 몇 팀까지?
네, 근데 너무 그렇게 막 찍어낸 것 같은 물건은 저희가 좀 판매하시는 분들은 안 받는 거 안 받고 이제 핸드메이드나 뭐 중고 의류나 많이 조금 약간 특색 있는 물건들 그런 것만 이제 그런 셀러분들만 참여를 받고 있어요.
음. 아, 핸드메이드? 어, 어, 알겠습니다. 많이 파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예전에 그 벨롱장,
그걸 또 허락받겠다고.
벨롱장 초창기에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예. 벨롱장 초창기에 그 느낌이 새록새록해, 지금 새록새록해. 요즘은 이제 벨롱장도 지금 없어지고 세화의 모모장이라고 있어요. 음, 모모장이 있는데 거기보다도 여기가 좀 더 자연스럽고, 어, 좀 분위기도 좀 더 빈티지하다 그럴까? <laughs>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어, 인터뷰 하시기로 한 분이 계시는데 화장실 가셨나 보네? 어, 그 사람들이 많으니까 여기가 또 함덕 바로 옆이라 너무 접근성도 좋고, 예, 너무 괜찮은 것 같아.
네.
아, 화장실 갔다 오셨나 봐. 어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아, 네네네네네.
반갑습니다.
지금 몇 번째 참여하시는?
저는 지금 세 번째, 예, 일 회부터 계속 참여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, 아, 어떻게 그 닉이나 뭐가 있으세요?
어, 앨리스 코기홈으로 되어 있습니다.
앨리스?
앨리스.
앨리스님?
네, 앨리스님입니다, 제가.
아, 아, 앨리스 코기요?
<laughs> 예.
코기요는 뭐예요?
어, 제가 코기가 사코기를 기르고 있어요.
<gasps> 아,
그래서 사코기를 데리고 제주에 입도하게 되었습니다.
아, 강아지?
네, 강아지 개엄마로 유명합니다.
아,
다섯 마리 기르고 있어요.
그 코기가 웰시코기?
네, 웰시코기 네 마리, 이탈리아 그레이하운드 한 마리에서 다섯 마리 기르고 있어요.
네. 와, 그래서,
그래서 제주도에 온 계기가 된 거예요.
아, 강아지들이랑 행복하게 사시려고?
예. 네네네. 네.
아, 아, 그 지금 뭐 파시는 거예요?
저는 지금 제가, 어, 구두 디자인 쪽 일을 하고 있어서 워낙 옷이나 소품을 많이 산 게 많아요.
네네네.
그래서 한 번도 안 입었던 옷도 있고 빈티지 옷도 있고 그리고 무료 나눔 옷도 있고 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동네 잔치 같은 곳에서 어, 거의 이제 뭐 삼천 원, 사천 원, 오천 원, 뭐 비싸봤자 저는 만 원 한도 내에서 팔고 있는 중이에요.
어, 어, 예. 아, 크, 너무 좋네요.
나눔의 개념인 것 같아요. 네.
그럼 여기 말고도 다른 데도 나가세요?
아니요.
아, 여기만?
네, 여기만 하고 있습니다.
어, 이, 어, 예.
여기 호스트이신 그 달사막의 몸냥님과 예전에 육지에서 같이 구두 디자인 선후배입니다.
아, 그분, 아, 그럼 선배님?
네.
아, 몸냥님의 선배님이시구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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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
그래서 그 인연으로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셀러로 참석하게 됐어요.
어, 어.
네.
아유, 너무 진짜 너무 취지가 좋아서.
네.
음, 음, 음.
거의 좀 아침에 좀 싸게 이렇게 많이 드리니까 많이 더 사가셨어요, 벌써.
네네네네. 알겠습니다. 하여튼 많이, 많이 파시고.
좀 많이 귀여우십니다. 네.
여, 여자복만 있나요?
네, 지금 현재는 여자복만 있고요.
어. <laughs> 어, 어.
여기 이렇게 남자 옷도 이 옆에 셀러가 팔고 있으니까 많이 구경해 주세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우,
스티브 잡 짱! 스티브 잡 짱!
잡부, 잡부.
아, 아 맞아. <laughs> 스티브잡부 짱!
짱!
<laughs> 짱!
<laughs> 어, 완전, 완전 잘하시네. 아니, 왜 이렇게 잘하셔?
아, 저요?
선배님이라며. 아, 여기가, 여기가 지금.
아, 나, 나, 나 안 나갈래.
아, 왜, 왜, 왜?
아니, 아니, 싫어.
아, 그래도 여기 호스트인데.
왜? 너가 호스트인데. 아, 그러면 이거 가려줄게.
호스트님. 호스트님, 한번 해주세요.
아니, 나, 아니, 뭐, 무슨 얘기를 해, 무슨 얘기를 해. 나 그런, 이런 거 못해.
아, 여기 뭐 어떻게, 여, 아유, 야, 씨.
아니, 아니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나 진짜 못해.
알았어, 알았어. 아무튼, 그 주말에 그 여유로움을 즐기기에 이만한 플리마켓이 없다. 아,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함덕 오시면은 뭐 해수욕도 좋고, 뭐 맥주도 좋고, 뭐 산책도 좋고 다 좋지만은 여기 동네 분들 모이셔서 이렇게 플리마켓 하는 데도 있다는 거, 예, 뭐 업무 참조하시기 바라면서, 어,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뿅! 야, 참 오랜만에 만끽하는 제주스러움이다. 어, 맨날 그놈의 뭐 바가지 논란이 뭐 난린데, 어? 제주스러움이 이런 게 제주도지, 이런 게 제주도야. 윤진아, 뭐 샀어? 뭐 샀어? 이거? 와, 얼마 주고 샀어?
이거 사천, 삼천 원인가 그걸로.
와, 엄청 이쁘다 그거. 근데 윤서도 샀어? 윤서도?
아니, 아무것도 안 육천 원이라서.
윤서는 안 샀어? 윤진아 이제 안녕 해줘. 윤서랑 안녕. 여기 여기 아, 사, 여기 보고 안녕. 그럼 다음에 봐요.